아, 우리 학생들. 좀 이따가 그, 저, 우리 후보님 오시면 사진 한번 찍어야지. 학교 어디에요? 어? 아, 오성중학교. 아, 중학생이 완전 고등학생 같아요, 저는. 덩치가. 아, 구독. 아, 좋아, 좋아. 어? 나도 고향이 대구예요. 대구. 대구, 대구. 대구 아이가. 내가 대구 아이가. 아, 예. 예, 나, 흥정당당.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러지 말고 좀 세게 해봐. 하나, 둘, 셋. 한동훈 화이팅! 화이팅! 아, 진짜. 약하네. 아니, 경상도 사나이들이 보면 좀 부끄러움을 많이 타. 와, 그럼 많이 타.
이쪽에 이렇게 여기 끼에 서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끼에.
아, 아, 인사하고, 아, 인사하게 해줄게.
후보님이랑 인사하게.
오늘 인사하게 해줄게. 야, 이런 또 보너스가. 아, 예, 알았습니다. 아, 좀 비켜줄게요. 아, 비켜줘야지, 내가. 아, 너무 좋아해. 나도 좋아해. 나, 나. 당신이 필요해요. 자, 이제, 어, 사 분 후에 도착합니다. 사 분. 사 분 남았습니다. 사 분 남았습니다. 자, 사 분 남았어요. 박수. 사 분! 사 분! 사 분 남았어요. 씨. 아라로. 자, 이제 도착합니다. 자, 사 분 남았고요. 아, 우리 총각들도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중학생들이 수준이 높아. 역시 대구는 보수의 심장이야. 수준이 안 나쁠 수가 없어요. 수준이 높아. 보수의 심장 대구 총각들은 뭔가가 틀려도 뭔가가 틀려. 정말 멋있는 중학생이야, 중학생.
아, 몇 살이야?
아, 진짜 쑥스러움을 많이 타서 그렇지. 아주 뭐 멋있습니다. 아주 좋아하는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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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아주 좋습니다. 한동훈, 한동훈, 한동훈. 어, 잠깐만, 뭐야? 잠깐만.
잠깐만요. 아, 예, 예, 예. 이제 도착할 시간 다 됐습니다. 자, 도착할 시간 다 됐습니다. 자, 옵니다, 옵니다. 자, 옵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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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예, 옵니다, 옵니다. 자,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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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아, 옵니다, 왔습니다. 아, 예. 왔어요, 왔어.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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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아, 어. 아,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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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아, 예. 아, 예, 시원하게 왔네요. 아, 좋습니다. 자, 이제 곧 도착합니다. 자, 도착합니다, 도착합니다. 아, 자, 뭐. 아, 신났어. 아, 좋습니다. 아, 예. 아, 좀 이따 그러면, 바로 딱 내리자마자 바로 들어가는데. 예, 알았습니다. 자.
여기 이 영상은 저희가 써야 되는 영상이에요.
예, 우리, 우리, 예, 예, 뭐, 예, 예, 예.
후보자님 카메라예요. 그러니까 이 영상은 막지 말아주시고, 예, 저희가 지금 이거를 해야 되니까
예, 우린 뒤에 있을게, 뒤에. 뒤에 있을게. 예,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들어가시면 같이 못 들어가세요, 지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먼저 올라가 계시든지 아니면 이따가 늦게 올라오시든지 하셔야 됩니다.
예, 예. 그래, 그렇게 됩니다.
네네.
자, 이 분 후에 도착합니다. 이 분. 자, 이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자, 이 분 후에 도착. 이 분, 이 분. 자, 이 분 남았어요. 아, 이 분, 이 분.
인사하게 해줄게.
아, 아, 오케이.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자, 이 분, 이 분. 자, 이제 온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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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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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착했다. 자, 자, 이쪽에 비켜, 이쪽에 다 비켜. 이쪽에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너도 여기 앞으로 와.
자, 비키세요. 자, 중학생들한테 맡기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옵니다, 옵니다. 우리는 좀 멀리서 찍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부모님 도착했습니다. 자, 진정호, 진정호. 자, 왔고요. 자, 화이팅! 자, 후보님 도착했습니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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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왔어요. 왔구나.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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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왔습니다.
자, 유튜버들 먼저 올라가세요. 이거 안 그러면 못 올라가요. 지금 안 올라가요.
아, 아, 잘 비키세요. 아, 자. 자, 올라가겠습니다. 유튜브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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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유튜브 먼저 올라가겠습니다.